일단 여러분들 스텔스가 뭔지 한번 보여드리지 내가 이번 판은. 소스가 제로인 거예요. 소스가 제로인 거지 않을까요? 설탕, 면에 설탕 들어갈 일이 막 그렇게 많지 않지 않겠습니까? 한번 킬러 찢어드려야지. 킹다코? <laughs> 웃음만 나네. <laughs> 킹다코 웃음만 나? 어? 여길 뚫어주네. 난 여기 뚫어주는 거 되게 좋던데 킬러가. 킬러 귀엽네. 귀여워 귀여워. 킬러가 귀여워. 좋은 동선 타는 거 같은데? 카를로스? <laughs> 루인이 있으시다? 귀엽네 진짜. 루인이 있으시다? 오! 괜찮은데? 저기 있네. 이게 좀 작아진 것 같아, 그지? 수제비를 손으로 빚는 이유는 발로 빚으면 족제비가 돼서 도망가기 때문이라는데 동의하시나요, 림스님? 예? 처음 들어보는 그런 말씀이긴 하네요. 야, 빠져라. 아, 카로스 걸렸네 이거. 아유. <laughs> 아, 좀 생각해보니까 웃기긴 한데. 좋은 그거였던 걸로. 좋은 그거였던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인정? 순간적으로 반응을 못할 뻔했어. 개그의 수준이 너무 높아가지고. 여기 위에 있나 그러면? 잠깐만요. 잠시만. 호호. 아우, 1토만 3개째?
1토가 3개째다? 이거는 좋지 않은 방향인데 말이지. 굳이 뭐 안 깨줘도 되겠는데? 근데 애들 잘 돌려가지고. 근데 깨주면 좋은 거고. 여기쯤에 있을 건데 말이지. 아, 이거랑 좀 헷갈려. 부적이 너무 토템같이 생겼어 이거. 쳐주고. 조용합니다. 조용하이요. 풍차 쪽인 것 같은데? 탑 쪽 저기 풍차 저기. 레오님 시작하겠습니다. 슬슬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아, 이것도 이거 오늘 스트레스도 잘 풀리고 다 잘 되네. 응.
림스님 플레이는 보기엔 쉬워 보이는데 막상 따라해보면 무지 컨트롤하기 어려움.
아, 그쵸. 이거 스트레스도 은근히 그 아시죠 여러분들. 은근히 그게 좀 들어가거든. combination 기술이. 그렇게 쉽지만 않습니다. 고급 기술이에요. 그래서 제가 1만 시간이긴 해서 제가 판수 박치기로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은근히 그 스킬들이 필요하다는 사실. 선인장 옆에 서 있어도 모르잖아. 다음이요. 아니, 못 볼 수밖에 없는 게 카를로스를 보게 된다고 이게 사람이. 카를로스가 앞에 그 대놓고 뛰는 게 먼저 보이게 돼 눈앞에. 그거는 뭐 자명한 사실이고요. 루인이 그냥 있어도 무시해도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애들이 잘 돌리고 이러면은 루인 한 개는 그냥 무시해도 돼. 루인 사실 그렇게 좋은 퍽 아니거든. 이럴 때는 이렇게 되면은 킬러가 힘을 많이 못 쓰게 되는 그거라는 거죠. 천천히 하겠습니다. 차스 내가 터트려줄게 그냥. 여기 와도 되니까 나는 킬러가. 아! 지금 원감 차스 터진 듯? 천천히 돌리겠습니다. 텔을 많이 타시네. 어, 구했어. 내가 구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킬러가 여긴 안 오겠죠? 차스가 있나봐. 원감 차스가.
나는 가능하니까. 저 같은 이제 프로 플레이어들은 가능하거든요. 루인 무시하고 돌리는 게. 까를로스 tunneling을 한다? 이건 좀 위험한데? 진짜 여기 없는 거임 얘들아? 내가 여기를 안 보고 오긴 했거든? 여기 있을 것 같긴 한데 말이지. 그래, 이거 있는데 까놓으면 되잖아. 이렇게 대놓고 있으면. 원감 차스 있는 거 보니까 이 정도면은 그냥 그거 해도 됨. 이건 깨도 그냥 무방하다. 이거 퍽 하나인 거야 그냥. 단골자리 나와버렸는데 말이지. 다음. 이거 발전기 좀 이거 얘들아 위험하다. 생각보다 많이 안 돌아갔네 우리 발전기가. 더 돌아가야겠는걸? 아까 원감 차스 받은 거 어디입니까 유이? 여깁니까? 큰 집인갑네? 여기 돌리면 되겠네 내가. 이거 반납하고. 반납? 큰 집 두 명이 돌릴 거고. 그러지. 부산 그냥 그러고 이거 돌리면 마무리네요. 까를로스가 버텨주면 참 좋은데. 간만에 가실까요?
이마 간만에 가실까요?
킬러로 남긴 발전기당 1만 치즈코.
킬러로 남긴 발전기당 1만 치즈콜.
아! 구독님 당연히 가능하시죠. 당연히. 구독님 당연히 가능하시죠. 당연히. 바로 작살 내겠습니다. 오늘 림스 컨디션이 최상급이기 때문에 최고의 모습 무조건 보여드리기 최고의 상황임. 지금 가장 좋거든요 오늘 컨디션이. 생존자 오늘 캐리 묻혔습니다. 살인마 캐리도 아까 괜찮았고요. 오늘 이거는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 그런 초유의 상황이다. 이거는 최고의 S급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사장님. 일단 tunneling 성공을 했어요 킬러가. 네, 거의 1발이라고 지금. 작살 내드림 그냥 킬러. 림스의 스텔스로 말이지. 이거는 무조건 그렇지. 돌려. 유이랑 저랑 거의 비슷하게 완성이 됨. 이게 커버예요. 잠시만요. <laughs> 죽겠네 진짜. 이게 뭐야. 으아! 야 이거. <laughs> 아 제발 진짜. 야 이런 실수로 내가, 으아 내가 이런 초심자들의 실수를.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진짜 실수야 실수. 아, 와 바보가 몇 개나 나오고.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야 빨리 구해줘 빨리 구해줘 빨리 구해줘. 유이 빨리 구해줘. 아 에이다 빨리 구해줘. 에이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야야야, 거기서 두면 안 된다. 위험하다. 너 위험하다. 위험하다. 내가 힐해줄게, 힐해줄게, 힐해줄게. 힐해줄게, 힐해줄게. 나 힐 좋아, 힐 좋아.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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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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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너무 위험한데? 너무 위험. 와, 원감 너무 많이 맞는데? 괜히 여기도, 야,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이거? 돼지갈고리 그 후반부 그것 때문에? 어어어어어? 야, 이거 슬슬 이거 좀 관리 좀 하자. 얘다 테이프 관리 좀 해. 야, 이게 원감 씌울 정도면 이제 나가린데? 텔 탄다, 텔 탄다. 빨리 구해줘, 빨리 구해줘, 이러면. 야, 거의 원감 3개 다 들어갔거든, 지금? 야, 오는 거 아니냐, 이거? 야, 오잖아, 오잖아. 야, 왜 거기로 가는 거야, 근데? 킹 공개? 대하네. 칼찌 너무나 있다. 여기 한번 올 수도 있겠는데? 잠깐만 있어봐. 노슴구독? 어. 아, 침착쿠키는 그럼요. 저 치지직에서 합니다. 유튜브는 잠깐 지금 휴업 중인데 고민을 굉장히 제가 항상 많이 하고 있는데 요새는 치지직에서만 합니다. 이거 위험하다. A다 누워가지고. 잘 오셨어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야야야야, 이거 괜찮냐 이거? 야, 유이가 걸렸는데 이거? 어그로가? 야, 이러면 유이 죽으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아, 가야겠네 이거. 아, 이거를 돌릴 수가 없어 지금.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안돼. 절대 안돼요. 유이가 근데 잘하긴 한.
이거를 텔을 타는데? 어째서 이러면 내가 살리잖아. 순간 지금 고민할 뻔함? 내가 살려주마. 아! 이게 내 실력인가? 캐리! 여러분들 제껴주잖아 내가. 이게 바로 클로뎃이다. 레오님께 완벽한 스텔스의 정점이 뭔지 보여드립니다. 아, 배우 아니야. 이거는 지금 당황해서 이럴 수 있습니다. 이게 재능이야. 스텔스 재능. 딱 안 된다는 거 파악하고 제일 안 보이는 위치로 왔잖아 일단. 거의 바위급? 바위급 플레이 인정? 이거는 내가 저기서 시간 끌어줘야 돼. 림스급 플레이, 림스가 지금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 지금 이거는. 에이다가 좋네요. 에이다 근데 무리 아니냐고 돌리는 거 너? 여기 텔 탈 텐데. 내가 이거 텔 오, 이거 내가 TV 꺼줘야 된다 일단은. 그래야 여기 좀 안정감 있어. 여기 TV 껐다잉? 돌릴만해 이거. 됐고 캐리하지 내가 이거는. TV 껐잖아 여기 지금. 나 그냥 구하러 간다 저기 바로 그냥. 캐리할 시간이 없음 지금. 이쪽 근처로 올게 뻔했어 킬러가. Alright, alright. 에이다 가지고 난 구합니다 이 사람. 아, 여기 텔 탈 것 같은데 여기. 구하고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다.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줬다. 애들이 게이지 관리 많이 못했어. 갈고리 걸려가지고. 아, 너무 아쉽다 이거는.
살려줘요. 내가 근처에 있다는 생각을 못 할 거야. 욕심내는 거거든 킬러 지금. 내가 TV를 껐잖아. 여기 또 여기 올라오면 한참 걸려요. 얘 누워서 피출구를 봤을 거라고. 이러면 다 살릴 수 있다. 다음. <laughs> 아, 오늘 렉이 좀 걸리네 근데 오늘. 야, 내 유의 걸렸다 이거. 야, 저거 빨간색으로 걸리면 노답인데? 내가 출구로 뛰어가면 괜찮지 않을까? 한 대 맞고 출구로 가는 건 괜찮겠지? 나 진짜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줬다. 유의 힐까지 해주잖아? 아, 괜찮니 모르겠다. 내가 이거 지금 출 걸고 나가야 돼서 지금 좀 걸릴 수 있거든, 유의? 어? 텔 탔어 이거를. 빨리 나가주는 게 좋겠지? 아, 나갔네. 캐리. 다음. 여러분들 이게 바로 클로뎃 스텔스의 위력이다. 게임을 체인저 시켜주잖아. 오늘 컨디션 좋다니까. 레온님 드디어 보여드리는군요. <laughs> 힐이랑 다 완벽하게 해주잖아. 아, 지는 줄 알았네 이거. 아, 이게 기억이 되게 자세하게 나. MBTI N이냐고. 아, 저 그겁니다. NTJ, NTJ 맞아요. 여자 옷이긴 했는데 나는 사이즈가 잘 맞았다. 그러면서 되게 오늘 기분 좋게 이거 되는데 이게 길몽 아니겠습니까? 오늘 내 생각에는 그래서 기세가 좀 괜찮을 것 같아. 작살 냅니다. hag 그냥. Hag 작살 내드림 그냥. 들어와봐. Hag 작살 내드림 그냥. 들어와봐. 근데 hag 별거 없어. 더 계속 해제해주면 됨. 자, 작살 내드림 그냥. 됐어. 그 정도로 기세가 좋다는 거 아닐까? 그지 않겠습니까? 뭔가 나는 그 정도로 내가 기세가 좋을 거라는 오늘 지금 느낌이 오는데 말이지. 그지 않습니까?
Hag 너는 죽었다고 보면 돼 그냥. 그 작살 내드림 그냥 Hag. That's baby. 아 그치, 어제 그 폭 안 늘어나는 무지티 생각하더니 그 무지티랑 뭔가 비슷한 느낌의 그게 될 것 같아요. 어제 그 의류 얘기를 하다가 우리가 잠들었잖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뭔가 좀 길몽 아닐까? 이게 꿈이 디테일하게 기억이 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센터 발전기 돌아가고 첫어그로가 성공적으로 돌아가고. 닉대충님 이번 판 레온구님 기대해 주십시오. 그냥 Hag 찢어드리겠습니다. 여기 글렌베일이죠? 여기 앰뷸런스 두 대만 불러주세요. Hag 병원에 실어버리려니까. <laughs> 아 좋은 발전기 다 돌려줄게 그냥. 오케이. 개꿈 아니야, 개꿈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오늘 운이 좋다는 거지. 뭔가가 일어난다는 거지. 림스에게 행운의 그게 행운의 파타고니아가 일어난다는 거지. 저 빛나는 태양처럼. 라이징 선 가자. 아니 맥밀란 허위 신고 아니에요. 맥밀란도 아까 신고가 들어와. 우리 4명 실려갔잖아. 내 생각에 킬러 이거 그냥 망했다. 킬러 그냥 아예 그냥 킬러 작살났다 이거. 킬러 게임 날아갔고 킬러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퍽 현재. 내가 덫만 제거해주고 댕기면은 킬러는 바보가 될 것이다. 왜 Hag 전문가야? 내가 다 알지. Hag 아까 어디까지 다 봤죠 여기. 싹 이걸 누웠단 말이야? <laughs> 조금 실수했네 친구가. 조금 실수했어. 덫 어디야? 킬러가 개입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뭘까요? 나머지 퍽이 원감일 거고. 원감도 없으시다? Alright, alright, alright. 아 나는 핵을 했다는 거가 자체에 대해서는 칭찬을 해주고 싶어. 핵을 했다는 것 자체에는 좀 희망 점수를 주고 싶어요. 평가 점수를, 좋은 점수를. 핵을 플레이했다는 것 자체는 제가 희망 점수를 좀 주고 싶습니다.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평가를. 근데 자신감 점수랑 이런 걸 좋은 점수를 주고 싶어. 근데 킬러 알고 있나? 당신은 아주 쓰디쓴 결과를 맛보게 될 거야. 이번 판 나는 핵을 찢을 생각밖에 없거든. 작살 내겠습니다. 그냥 고출 좋았고요. 발전기 돌아가고요. 발전기는 미리 말할게. 이미 뭉쳐지지 않습니다. 이미 발전기는 뭉쳐지지 않아요. 뭉칠 생각이 한 개도 없기 때문입니다. 허허허허허. 반성은 좋네. 어? 넌 나한테 오면 게임 끝난다. 미리 말한다. 그러지 그러지. 여기 있으면 오고 싶을 텐데. Alright. 아, 해그를 이뻐하긴 하죠. 근데 해그가 뭐야 이거.
덫을 좀 많이 깔아놓긴 하셨네. <laughs> 근데 해그가 여러분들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거니까요. 지호님, 아 그럼요. 현재 영거리인데 이발인 거 보였습니까? 끝장났다고 봐도 무방하죠. 제가 직접 캐리하겠습니다. <laughs> 아, 워낙 여유. 오. 아, 잠시만요. 시작합니다. 이런 거 내리는 하수는 없겠지? 안 내립니다. 너무 지른다. 아, 좀 지르는 스타일. <laughs> 아, 좀 지르는 스타일. 많이 지르시네. 아, 오케이, 확인 완료. 이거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조금 어이가 없었습니다. 아, 이런 거 내리면은 너무 그거 같잖아. 하수 느낌 나서 안 돼. 얘들아, 발차기 빨리 돌려라. 오케이. 아, 이거는 한 번 정도 걸려줘도 돼. 여유 있어, 여유 있어. 아, 뒤에 있잖아 벌써 클로뎃이. 이거는 구해주고 덫을 그냥 밟아도 됩니다. 아, 클로뎃 덫 제거하는 거 좋은데? 그렇지. 거기로 오는 거 좋아. 너무 훌륭한데? 그래, 힐을 해줘 그냥. 자신감 있으니까. 들고 싶겠지? <laughs> 급하시네. 프레시카 달달합니다. 달달해요. 킬러 뽑는다 한 표. <laughs> 해그의 저게 특성이죠 여러분들. 나 잡으러 오다가도 덧밟으면 가야 되거든 때리러. 해그 병입니다 저게. 해그 지금 컨트롤 키 따다다다다다다닥 컨트롤 키 따다다다. 슬슬 새끼손가락이 아프실 텐데 어? 슬슬 따다다다닥 컨트롤 키 손가락이 아프실 텐데. 아, 노력을 하시네. 나 위로 간다. Upstairs, upstairs. 킬러 지금 망했다고 봐야지 이 정도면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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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덫을 저기다 많이 깔아놓네. 그럼 뭐야? 추격할 때쯤? 싹! 뭐야, 저기네? 귀여워, 귀여워.
저는 컨트롤 키 씁니다. 해그할 때. 지르겠지. 이렇군요. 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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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으니까 해그 해그. 지금 팩미 쫓고 있죠? 해그 해그. 안 오신다? 아, 해그 저 얼마나 싫을까. 컨트롤 손가락 아파가지고 새끼 손가락 아파, 새끼 손가락 아파 이러고 있겠지. 여러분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아무리 맵이 좋아도 우리 생존들의 맹활약 앞에서는 해그도 무용지물. 아, 또 이거 어쩔 수 없이 나가겠구만. 이건 한 방이 없는 이상 올방생입니다. 뭔 말인지 알으세요? 킬러가 직접 열었다? 이거는 지금 노답이라는 거지. 킬러가 이미 GG를 친 거나 다름없는데요. 에디님 반갑습니다. 가자. 안녕하세요. 덫을 많이 깔아놓으셨네. 보이십니까? 컨디션 정점의 남자. 냉면의 가미님 반갑습니다. 닉대충님, 레온님, 레온님께 바칩니다. 부웅부앙님 잘 오셨고요. 아, 또 오늘 이제 킬러 얼마나 많이 실려갈까?